여러분, 삼월 이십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삼월 이십이일은 세계 물의 날입니다. 세계 물의 날은 인구와 경제활동의 증가로 인하여 수질이 오염되고 전 세계적으로 먹는 물이 부족해지자 유엔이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하여 정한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물을 오염시키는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일단 아름다운 미술 작품부터 보고 시작해 볼까요? 예쁜 스노우볼이네요. 여러분은 스노우볼을 좋아하시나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면 딱일 것 같은 예쁜 스노우볼이 있는데요. 알록달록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은 우리 지구로 스노우볼을 만든 작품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알록달록 예쁜데요? 그런데 어딘가 섬뜩한 기분이 듭니다. 왜일까요? 작품의 작가 마텐 반덴 아인드는 집에서 천 마일 떨어진이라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작가는 바다에서 직접 수집한 플라스틱 부유물을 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유리 안에 넣고 투명 액체를 채워 스노우볼 장식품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의 색깔의 플라스틱 조각들이 아름답지만 이 조각들이 바닷속을 떠돌고 있다니 작품을 보면 볼수록 무서운 기분이 듭니다. 작가는 이 작품이 지구를 연상시키도록 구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구의 모양이 동그란 구형이고 지구에서 가장 많은 것이 물이라고 생각하면 이 스노우볼이 오염되고 있는 우리의 지구처럼 보이지 않나요? 마텐 반덴 아인드가 만든 지구를 볼까요? 컨티넨탈 드리프트는 다섯 개의 주요 해양 환류에서 가져온 플라스틱 잔해로 만든 작품입니다. 플라스틱으로 완전히 뒤덮인 지구를 만들었네요. 우리의 지구가 몇 년 후 정말 이런 모습이 된다면 어떨 것 같나요? 집에서 천 마일 떨어진 작품은 언뜻 보면 아름답습니다. 화려한 색상의 산호초와 예쁜 선물 같기도 합니다. 플라스틱은 겉보기에는 무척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생태계를 교란하고 심지어 파괴하고 있습니다. 스노우볼을 둥둥 떠다니는 플라스틱 조각들은 바닷속에 미세 플라스틱을 떠오르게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환경을 오염시키는 아주 작은 플라스틱을 의미합니다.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들이 바다로 흘러들어가 해양 쓰레기가 되고 해양 쓰레기의 플라스틱 재료가 깨져 조금씩 조금씩 자잘한 미세 플라스틱이 되는 것이죠. 커다란 플라스틱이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되면서 바닷속과 해수면을 떠다니며 바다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동물성 플랑크톤과 크기와 모양이 비슷하여 물고기와 산호초의 먹이가 되고 있습니다. 산호초가 미세 플라스틱을 먹으면 색을 잃고 하얗게 변해 죽는다고 합니다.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는 물고기의 삼십오 퍼센트의 위에서 플라스틱이 발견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고기 한 종이 약 일만 이천에서 이만 사천 톤의 플라스틱을 먹습니다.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은 우리가 사용하는 수돗물이나 생수에서도 발견이 되고 있으며 심지어 공기 중에도 있어 우리가 숨을 쉴 때에도 미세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의 몸속에서도 마텐 반덴 아인드의 작품처럼 미세 플라스틱이 떠다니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은 미세 플라스틱과 쓰레기로부터 우리의 물을 지키기 위한 방법 하나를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캠페인은 플로깅 캠페인입니다. 플로깅은 건강과 환경을 지키기 위하여 조깅을 하며 쓰레기를 줍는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줍다와 조깅을 합한 줍깅이라고 합니다. 플로깅 캠페인은 조깅을 하는 동안 눈에 띄는 쓰레기를 줍는 일이고요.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면서 환경을 지키기 위한 작은 실천에 동참하자는 뜻을 가지는 환경보호 운동입니다. 특히 요즘 건강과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플로깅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깨끗한 지구와 깨끗한 물을 위하여 쓰레기를 담을 봉투를 들고 조깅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플라스틱이 바다의 쓰레기가 되기 전에 잘 주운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